아, 흑풍각이 근데 좀 좋다. 길각이 잘 나오네, 흑풍각이. 무영각, 무영격보다.
근데 그게, 아, 무영이야?
어. 양클릭보다 우클릭이 길각이 더 잘 나와.
아, 근데 우클릭 그거, 그 스페 안 키고 쓰면은 졸라 약하다?
음. 아, 그건 맞아.
걔 스페 딜뽕 졸라 많이 받고 안 키면은 개쓰레기야. 안 키면은 다운기랑 비슷할걸, 데미지.
아, 근데 다운기가 스페딜이 진짜 많이 너프됐네, 예전보다.
혼자 남겨두고 싶지 않아.
어, 좋됐다.
손을 잡아줘. 내가 지킬 거야.
아, 죽었네, 씨.
죽으셨어요?
어쩔 수 없었어. 날 괴롭히지 마.
제발. 제발.
도망쳐요, 제발.
적도 못하고 나도 포텐 터지고. 둘 다네. 야, 딜 9.9 1등인데 그냥? 노대대사가?
정말
아야. 어, 뭐야 이 새끼.
혼자 남겨두고 싶지 않아.
아, 별로 안 아파요 님은. 가보자.
손을 잡아줘.
올. 나이스. 아, 잡기 쿨이구나. <laughs>
테이가 공격 판정이 엄청 좋네. 아, 흑풍각 진짜 개 좋은데?
그래?
어?
그래? 무영, 아, 나 그거 이름 자꾸 헷갈려.
어, 우클릭.
양클릭이 무영격이었지.
우클릭이 엄청 좋은데?
정말
그 판정은 괜찮긴 한데 느려가지고 스펠을 켰을 때 안정. 안 키면 개쓰레기, 키면 괜찮아.
얘 그리고 무슨 쿨 타임 초기화되는 스킬 있냐? 혹시?
아, 그거 몰랐어? 걔 패시브야. 킬 따면 모든 스킬 쿨 타임 초기화 돼. 궁만 빼고.
아, 어, 기억났던 것 같아. 옛날에 있었어, 맞아.
정말
아니,
그게 핵심인데 그게.
준 거야?
나 스킬 계속 쓰는데, 스킬 계속 나가더라고. <laughs>
<laughs> 그래서 걔 막 야, 여기 여기.
야, 무언가 한테서 좋네.
루드빅 따자.
그러니까 이거 살려줘야 될 것 같아.
다가오지 마. 멈춰. 물러서. 내가 지킬 거야. 남겨두고 싶지.
님들 일로 오세요. 와, 쟤 뭐야?
물러서. 이쪽이야.
아니 까뮤 내 궁 맞다 말고 뛰 나가지네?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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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어? 이거 딸 수 있나? 안돼, 안돼, 그거 안돼, 안돼. 빼야돼, 빼야돼.
안 돼.
님아 그거 왜 가셨어요?
잘못 들어갔어.
피해 취하셨어요?
아, 이거 약간 각 좋아가지고 2인궁 각이었는데, 까뮤 궁이 너무 사기네.
네?
정말 사주는 거야?
에?
에?
이거 맞잖아. 까뮤 궁 사기인 거 맞잖아.
예?
아님? 까뮤 궁 사기 아니야?
아이씨, 쌍놈 새끼 저거. 야, 뒤, 뒤, 뒤. 뒤에 있어. 뒤에 있어, 뒤에 있어.
아니, 까뮤 잡을 것 같은데?
날 괴롭히지 마.
아, 까뮤 개딸핀데 이걸 못 잡는다고.
왜, 야, 왜 너만 있어, 거기? 어?
살았고.
어떻게 살았냐? 저기 다 있었는데?
글쎄요.
아니, 진짜 이해가 안 되네? 너 왜 살았냐? 이건 적이 졸라 못하는 거 인정?
아, 이게 페이스바도 근데 엄청 좋네.
적이 졸라 못하는 거 인정? 야, 이거 뭉지다.
이것도 인정해야 돼.
스펠 잘 켜. 그리고 너 지금 계속 안 켜고 있는 거 아니야?
아, 맞아. 지금 쓰지 않겠어, 이거.
아니, 그니까 켜고 해. 그 쿨 타임 10초밖에 안 돼.
아, 그래?
어.
이거 지속 시간은 몇 초냐?
쿨 타임 10초에다가 지속 시간은 잘 모르겠다.
어.
한 5초 되나? 5초 정도 될걸?
어, 그래?
정말 사주는 거야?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. 내버려둬. 물러서. 날 괴롭히지 마.
아이고, 저게 빠져나가지네. 안 죽거든요.
날 괴롭히지 마. 제발.
아이고. 아, 나 이 새끼 진짜. 나 안 죽을 것 같은데?
손을 잡아줘. 술 마셔봐.
아, 정말 쌍놈 새끼.
보답해야죠. 물러서. 그만해.
아, 내가 죽었네.
어, 그러네?
아, 애들이 너무 소극적이야. 이거 살릴 수 있었어.
아, 그러게.
당황했어요.
지 할 것만 하네. <clears throat> 내 생각에 우리
아, 나 진짜 탱커처럼 플레이하는 거 맞긴 하다, 근데 계속.
네가 좀 그렇게 하고 있긴 해. 그리고 내 예상인데 우리 둘 없어서 얘네 다 쟤네 다 죽고 이번 타워 깨짐.
내가
이거 리얼이. 오, 이거를 대경이가? 이걸 키영대가?
더 이상 잃고 싶지 않아.
너 방금 둘 없으면이라고 했잖아. 하지만 내가 있기 때문에 이겼다.
야, 너 궁 잘 맞춘다잉? 아니, 저기 못하는 건가?
나?
저기 못 피하는 건가?
그런 거 같은데? 아, 나 근데 궁 좀 잘 맞추는 것 같긴 해.
궁 졸라 잘 맞추고 있는데 너 지금? 너 지금 벌써 10명 맞췄어. 뭐 처음에 내가 떠먹어준 거 3마리 있지만.
아,
근데 그 상황에서 궁 판단이 좋긴 했다.
얘는 진입 궁 있으면 궁으로 하는 게 좀 좋은 것 같은데? 궁 데미지도 세고. 진영 무기가 확실하네.
몇 판 해보지도 않았는데 딱 그런 감이 있네. 뭐야 이 새끼. 여기 간지러움? 야, 이거 아무도 안 막는데?
그러니까.
뭐야, 왜 여기 있어?
내가 지킬 거야.
아, 저 까뮤 새끼 또 힐 주고 있네.
다가오지 마. 물러서. 멈춰. 빨리 돌아가자.
이거 빼야 될 것 같아 이거.
아, 빼야 돼, 빼야 돼. 리첼 줘야 되나, 이거? 아, 줘야 되나, 이거?
아, 너무 안 좋아한데 지금. 어, 얘 좋다. 이거 따면 된다. 얘 딴다.
어, 리첼 살았다. 이거 빼자, 빼자.
아, 뺄 수 있어 이 새끼. 잡을 수 있어.
잡을 수 있다고?
잡을 수 있지. 어, 뭐야, 왜 죽었어 쟤?
카인 죽었네? 카인 뒤에서 그냥 따였어.
나 충분히 버틸 것 같은데?
날 괴롭히지 마. 제발. 날 괴롭히지 마.
아니,
제발. 마셔봐. 플레이.
어, 이게 안 맞아?
아, 나 죽었네. 아, 씨. 엘리셔 되게 단단하다. 엘리셔도 2장, 아니, 이발을 봤구나. 우리 그럼 딜이 지금 없는데?
야, 내가 다 쳐맞고 있는데, 아주.
엘리셔 빠졌다. 엘리셔 빠졌다.
아이, 씨발, 내가 죽자, 이러면. <laughs>
날 괴롭히지
아, 난 안 죽어.
어? 이거 살겠는데?
어, 잡기 하면 안 죽어.
예.
내가
잡기가 좀 좋다, 근데. 얘한테 진짜 기상잡기가, 얘한테 진짜 기상잡기가 주면 그냥 빠져나갈 것 같아.
어, 잡기 진짜 좋아.
날 괴롭히지 마. 제발 멈춰. 물러서.
나 티모시 너무 잘하는 것 같아. 진짜 신캐 나올 때마다 내가 졸라 잘하는 것 같아.
멈춰. 물러서.
공식이 아니라서 내가 잘하는 건가? 공식 가면 찐따 되는 거 아니야?
그럴 수 있지.
항상 졸라 잘하거든? 근데 뭔가 그 기세가 좀 이어지지가 않아.
응.
신캐 나오면 졸라 잘하긴 하는데. 아, 뭐야, 이 새끼. 날 따라오네.
날 괴롭히지 마. 제발.
뭐야? 왜 안 따, 저거? 야, 엘리셔 뭐야? 야, 자, 엘리셔가 이상한데?
엘리셔 왜?
엘리셔 지금 저기 있는 걸로 나오지 않아?
내게 남은 건 이것뿐이야.
아, 맞아.
저 새끼 튕겼나?
물러서.
뭐 하는 거지?
날 괴롭히지 마. 제발. 멈춰. 물러서.
그거 안 좋지 않냐?
아이고, 간지럽다. 아, 노는 거야, 그냥.
날 괴롭히지 마. 제발. 멈춰. 플레이.
다가오지 마.
데미지 개 많이 넣었어, 휴톤한테. 30% 넘게 넣었어.
아, 너 그거 때렸어? 아니, 저격 말하는 거야? 아니면 뭐야?
아, 저격, 저격. 슈, 카인, 저격.
아, 처음 마셔봐.
나 니 다운기 걔 맞췄다는 줄 알았네. 올라가냐.
<laughs>
뭐야, 얘 왜 다운기 950도. 지금 뭐지? 나 딜 이상한데?
정말 사주는 거야?
딜 상태가 이상한데?
내버려둬. 손을 잡아줘. 물러서. 내가 지킬 거야. 다가오지 마. 도망쳐요, 제발.
야, 여기 핑퐁 하는데? <laughs> 센티넬로 핑퐁하고 있는데?
이거 못 때리지?
어, 그거 못 때려. 그거 못 잡아. 어, 저 새끼 저거.
내버려둬.
야, 안으로 들어가면 안 돼. 뒤져, 뒤져.
아, 나 궁으로 들어가다 좀 나와.
날 괴롭히지 마. 제발 멈춰. 물러서.
야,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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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나오지.
다가오지 마. 지금.
이거는 좀 위험, 아,
아이고, 가지 말라니까 왜 가셔요? 엄마.
야, 타워 맞고 죽었어, 씨발. 수호자가 저렇게 할 줄 몰랐지.
다가오지 마.
아, 카이나 뭐하냐? 카이님?
날 괴롭히지 마. 제발 남겨두고 싶지.
<laughs> 아, 휴톤 좀 심하네.
오, 땄다.
휴톤 좀 심했다, 저렇게.
어우, 야, 저럴 수 있어. 난 이해함.
너가 안 죽어서 이해하는 건 아니지?
아니, 내가 휴톤 할 때 저런 일 많이 나거든. 내가 휴톤을 못해가지고.
<laughs>
뭐하세요, 엄마. 카인 새끼 그거 다 주워먹었네? 내가 다 만든 거.
아, 나 왜 이렇게 자꾸 다, 모든 캐릭터 다 탱커처럼 플레이하냐, 오늘?
아, 근데 그거 어쩔 수 없어. 네가 사퍼 자체를 많이 안, 몇 판 많이 안.
맨날 탱커로만 해서 그런 거야.
그 몇 판 하지도 않는데 그거 그 몇 판 안 되는 걸 탱커만 하니까 그렇지.
그렇긴 한데,
이번 판 티모시가 다 했다 인정?
인정이죠.
여길 빨리 벗어나고 싶어.
딜 개 많이 넣네 나. 1death에다.